자, 15번 유형입니다. 자, 원과 직선이 접할 때 이렇게 돼 있죠. 자, 원이 이렇게 있고요. 직선이 이렇게 해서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자, 요런 직선을 우리가 원의 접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자, 여기 있는 점을 우리가 이제 만나는 점을 접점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그리고 원 밖에 어떤 한 점에서 접선은 요쪽으로도 그을 수 있지만 요쪽으로도 그을 수 있죠. 요렇게 여기 이제 접점이 하나 더 생기죠. 그러니까 여기를 T라고 하고 여기를 T prime, 여기를 P라고 하면, 자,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은 이렇게 두 개 그릴 수 있고요. 요 PT 길이랑 여기서 PT 길이랑 PT prime 길이가 똑같아요. 그 PT 길이랑 PT prime 길이가 똑같아요. 이거는 이제 중학교 2학년 때도 배웠고 중3 때도 배웠죠. 그죠? <laughs> 접선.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이거? 이거를 접선의 길이라고 한다고 했죠. 접선의 길이. 그래서 얘네들 길이 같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여기 중심이 있죠? 그럼 중심에서 요 접선을 그으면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요 접점에 선 그으면 이게 수직이고, 그죠? 요게 요 길이가 이게 중요한 거니까 이게 색칠을 해놓을까? 아, 요렇게 해놓을까? 요 길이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반지름이자 이 중심과 요 직선 사이, 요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인 거죠. 반지름이랑 여기, 아, 좀 쓰기가 좀 좁네. 요게 이제 뭐랑 똑같다? 중심과 접선 사이의 거리랑 똑같은 거죠. 이해되나요? 기억합시다. 그래서 여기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여기서 직선은 접선인 거죠. 그 거리를 D라고 하면 그게 원의 반지름 R과 똑같아요 라는 내용을 이용하시면 되겠다. 그죠? 접할 때는 그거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여기가 요걸 잠깐 얘기를 하면 여기도 이제 수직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요거, 아이고, 그 원 밖에 한 점에서 요 중심에다 선 그으면, 아, 조금 삐뚤어지네. 이렇게 선 그으면 여기가 정확하게 요 길이가 같은 거예요. 나중에 일단 주어진 게 여기 길이가 같고 반지름 같고 여기 이제 직각 똑같고 요 빗변 공통이니까 얘네 두 삼각형이 RHS 합동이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 선이 뭐가 되냐면 요 선이 요 각을 이등분하는 선이 돼. 요 원밖에 한쪽과 중심을 연결하면 요 선은 각의 이등분선이 되고요.
그죠? 두 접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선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이렇게 각이 같아지는 거고, 그죠? 그리고 접선의 길이가 같아지는 거고, 그죠? 맞나요? 거기에 또 여기 요런 모양, 요 모양 나오면은 이런 것도 그려보는 거야. 이렇게. 자, T하고 T prime을 이렇게 연결한 선 이거 있거든. 자, 요 선을 우리가 또 뭐라고 하냐면, 이제 나중에 또 얘기할 거긴 한데, 뭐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했는데, 이거 극선이라고 하거든. 여기 지나는 직선, 요렇게 지나는 직선, 여기까지 아예 지나는 직선. 그래서 얘를 극선이라고 하는데, 자, 요 현만 딱 따져볼게요. 현만. 자, 여기 현만. 여기 현만 딱 따져보면, 이 현을, 얘 각을 이등분한 선이니까, 여러분 생각해봐요. 단순하게. 요 중심에서 여기까지 이제 수직이겠죠. 요 중심과 요 선, 요 각의 이등분선과 요 극선은 서로 수직일 거고, 요게 이등분 될 겁니다. 라는 것까지 또 이해가 되나요? 그림상. 그죠? 그리고 <laughs> 여러분 이거 중학교 2학년 걸로 가보면 중학교 2학년 때 요렇게 직각삼각형에서, 그죠? 직각삼각형에서 요렇게 수선이 내려오면, 그죠? 수선이 내려오면 이건 거였었죠? 여기 왼쪽 제곱은 왼쪽 거 곱하기 전체 길이. 자, 오른쪽 제곱은 오른쪽 곱하기 전체 길이. 가운데 제곱은 왼쪽 곱하기 오른쪽. <laughs> 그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밑변 높이 곱한 건 여기 밑변 높이 곱한 거랑 똑같아서 이제 소 이렇게 하는 공식 그런 것도 있었잖아. 그러니까 요런 모양도 우리가 알아두시면, 그러니까 중2 때 배웠던 거 그런 것들까지 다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고, 여기 이제 직각삼각형 나오니까 당연히 라스형은 우리 항상 따라 붙는 거니까 피타고라스형, 알겠죠? 그거 꼭 기억합시다. 알겠죠? 됐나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 내용 자체는 그 원과 직선이 접할 때니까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아요 라는 걸 이용을 하면 된다는 건데, 그걸 이용하는 거에다가 추가로 요 도형에서의 성질들, 요 중2 때랑 중3 때 배웠던 내용들, 요거를 철저하게 잘 다시 복습을 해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문제 풀 때 이런 거 다 그림 그려서 풀어야 되니까. 알겠죠? 도형의 성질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어요. 뭐 기억이 안 나시면 여기서 얘기했던 거 막 다 저기 공부하러 가시고 중3 거 중2 거 설명 많이 해놨으니까 그거 영상 보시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거는 이제 연립을 해서 원방정식, 직선방정식 연립해가지고 그 나오는 2차 방정식 판별식 써가지고 중근 갖는다. 왜? 지나는 그 교점이 하나니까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식을 세워서 풀어도 되는데 얘보다는 요 1번으로 연습을 더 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문제 한번 볼게요.
1424번. 자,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이라고 했죠. 그러면 자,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아요. 를 이용합시다. 알겠죠? 자, 그럼 요거 x-1의 제곱 이제 중심 좌표 알아야 되니까 표준형 고쳐야 되겠죠. 자, y는 y 플러스 3의 제곱. 자, 요거 금방 할 수 있죠, 이제. 자, 여기서 필요한 게 여기 9랑 1이니까 자, 9랑 1 더해서 10 요렇게. 알죠? 여기서 필요한 거 1부터 할까? 1랑 9랑 필요하니까 더해서 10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자, 중심은 1, 마이너스 3이니까, 그지? 자, 요 1, 마이너스 3과 x-3y 플러스 k는 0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x계수와 y계수 가지고 피타고라스, 자, 루트, 자, 1하고 9니까 루트 10분의, 색깔들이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1하고 마이너스 3하고 대입하면 되죠? 그 대입하시면 여기 10 더하기 k예요. k 플러스 10 절대값 한 것이 반지름 루트 10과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그러면 k 플러스 10의 절대값은 10이 되는 거고, 그러면 k 플러스 10은 두 개죠. 플러스 마이너스 10이라는 거야. 또 이걸 딱 보고 선생님 k는 0인데 음수 k, 근데 답을 0이라고 쓰면 <laughs> 그러면 안 돼요. 그냥 이거 보고서 k 0인데요 이러면 안 돼. 알겠죠? <laughs> K 플러스 10은 플러스 마이너스 10 이렇게 해놓고, 자, 이항을 하시면 마이너스 10에 플러스 마이너스 10이니까 두 개 나오는 거죠. K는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하면 0이 되는 거고, 자, 마이너스 10에 마이너스 10 하면 마이너스 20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음수 K는 마이너스 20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죠. 됐죠? 자, 다음 가봅시다. 1425번. 중심좌표 있고요. 자, 원에 접하는 원의 넓이가 이거다. 오, 야, 반지름도 가르쳤죠. 반지름은 루트 8. 그죠? 그죠? 2루트 2 이렇게 바로 하셔도 되고. 자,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아요 하면 되겠죠. 접하는 거니까. 접선이니까. 그죠? 자, 그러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요거 가지고 피타고라스 루트 2분의, 자, 여기다 이제 1 대입하고 1 대입하고 여기 y에다 해야 되는데, 자, 1 대입하고 그러면 k 플러스 2의 절대값을 하면 얘가 넓이가 어떻게 된, 그 반지름이 2루트 2다 이거죠. 자, 그러면 k 플러스 2의 절대값은, 자, 루트 2 곱하니까 4가 될 거고요. 자, k 플러스 2가 플러스 마이너스 4니까, 자, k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4. 자, 두 개죠. 자, 뭐예요? 근데 이거 어차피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4 나오겠죠?
감이 잡히는, <laughs> 안 잡히면. 자, K는, 자, 하면은 2가 되고요. K는 요렇게 계산해요. 이거 마이너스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6. 자, 그래서 둘이 합한 건 마이너스 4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알겠죠? 어차피 이게 플러스인 거, 이런 거, 선생님 뭐라고 한 거냐면, K는 마이너스 2 플러스 4랑 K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잖아. 예, 둘이 더하는 거잖아요. 이거 둘이 더하면 이게 없어지니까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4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까 이거 딱 보고 K의 합은 마이너스 4입니다. 이렇게. 알겠죠? 자, 다음. 자, 1426번. 자, X축, Y축 직선 이것에, 아이고, 미안해요. 직선 이것에 동시에 접하고 중심이 제3, 4분면 위에 있는, 자, 오, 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서 중심이 제3, 4분면에 있으니까 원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겠죠? 그림을, 자, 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자, 그러면 중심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중심은 이제 반지름으로, 우리가 반지름으로 중심의 좌표를 표현할 수 있다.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고요. 반지름이 r입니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 자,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우리 어떻게 한다고? 자, 이거 이제 피타고라스, 부모는 피타고라스 3대 4대 5 분의, 자, 여기에다가 뭐 하라고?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 대입하라는 거죠. 그리고 절대값. 그럼 마이너스 7r이니까 마이너스 7r 플러스 12의 절대값을 하면 그 값이 반지름 r이랑 똑같아요 인 거죠. 맞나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자. 자, 마이너스 7r 플러스 12. 이거 루트 없으니까 제곱할 필요 없네. 그죠? 그러니까 루트 있으면 보통 우리가 제곱했잖아. 루트 없으니까 제곱하지 말고 그냥 여기 있는 마이너스 7r 플러스 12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 5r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5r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7r 플러스 12가 마이너스 5r 이렇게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풀면 되지 뭐. 그죠? 굳이 뭐 제곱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제곱해서 풀어도 돼요. 알겠죠? R이 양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R이 양수니까 5R도 양수거든. 그러니까 제곱해서 풀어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자, 여기는 이제 요거 이항하면 12R이 12니까 R은 1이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이항하면 2R이 10이니까 R은 6이고요. 자, 그럼 두 원 넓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넓이 파이랑, 자, 이거 넓이 36파이 예, 더해주시면 37파이, 아이고, 37파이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괜찮죠?
자, 1427번. 자, 두 직선, 요것과 요것에 동시에 접하고 원점을 지나는 두 원의 중심 사이 거리라고 했는데요. 자, 여러분 요걸 잘 보세요. 요게 얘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죠. 기울기가 1, 1 똑같으니까. 그럼 뭐냐면 동시에 접하는 거니까 일단 첫 번째, 자, 직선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직선에 동시에 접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 접점끼리 연결을 하면, 그죠? 요게 이제 수직이고, 그죠? 요 중심 지나겠죠. 이해되나요? 그냥 무슨 얘기야? 아, 이 동시에 접하는 거, 요 지금 평행한 두 직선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지름이 곧 뭐랑 똑같은 거야? 두 직선 사이의 거리와 같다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뭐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여기 뭐 그냥 점 하나 잡아가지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 되잖아. 그죠? 근데 선생님이 요 문제를 살짝 요렇게 풀어볼 거야. 뭐냐면 여기 <laughs> 왜 그러냐면 우리 이거 기울기 1짜리인 거는 쉬우니까. 응? 기울기 1짜리인 건 쉬우니까. 자, 기울기 1짜리인 거야. 이게 지금 y는 x 플러스 2 그래프거든요. 여기가 2고요. 여기 마이너스 2잖아요. 그죠? 맞나요? 그리고 하나 더 그려. 요거는 약간 밑으로 해야 되나? 이 정도면 되나? 평행하게 y는 x 마이너스 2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잖아요. 맞나요? 그러면은 이 둘 사이의 거리 구할 때 있잖아요. 둘 사이의 거리 구할 때 이게 기울기 이게 45도 아닌가? 45도? 그죠? 그 직각으로 요렇게가 직각 아닌가? <laughs> 그죠? 여기 직각이 여기 45도, 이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그죠? 여기 1대 1대 루트 2 이렇게 보면 되니까 여기 둘 사이의 거리 그냥 2루트 2예요. 맞나요? 2루트 2. 그리고 그러면은 중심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중심 여기 있는 거잖아. 그리고 원점도 지난대, 원점. 그럼 중심에서 원점까지의 거리도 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왜 일부러 이렇게 그렸냐면, 그냥 딱 봐도 이렇게, 야, 이 길이가 다 같아야 되니까, 요렇게, 요 직각삼각형, 봐봐. 요거 직각삼각형 보세요. 요 직각삼각형의 외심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요 중심도 지나야 되니까, 예, 중심이 된다. 원점도 지나야 되니까, 원점을 포함하는 요런 직각삼각형을 생각하셔서, 요렇게 원이 있는 거죠. 요렇게 원.
이해돼요? 요렇게 원이 있는 거야. 한 요 정도로 그려서 요렇게 원이 있는 거야. 그죠? 그리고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있다 이거야. 이쪽에도. 그건 분명히 여기 요렇게 해서 요렇게 직각삼각형의 외접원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여기 중심 좌표는 사실상 이 빗변의 중점이니까, 그죠? 요 빗변의 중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2,0과 0, 마이너스 2의 중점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인 거 알겠죠? 이해되나요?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요렇게 선 그어서 요 가운데 중심 있을 건데, 그지? 요 길이랑 똑같은 거죠, 다. 그죠? <laughs> 여기에 중심의 좌표는 1,1인 거죠. 그지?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중심 사이의 거리잖아. 그죠? 근데 그게 뭐예요? 그냥 이거 반지름 두 개 더한 거 아닌가? 그죠? 그 반지름 두 개 더한 거면 지름이잖아. 그 지름이면 아까 구한 2루트 2가 답 아닌가요? 이렇게 <laughs> 하시면 되겠죠. 그림 그려서 풀어도 된다 이거야. 근데 선생님 저는 그림 그려서 푸는 거 잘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은, 자, 일단 지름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죠? 요런 거 그냥. 자, 만약에 식으로 푼다 그러면, 자, x-y 마이너스 2는 0하고, 자, x-y 플러스 2는 0 이렇게 있어서, 자, 여기 위에 점 아무거나 뭘로 할까? 여기에 있는 점 0, 마이너스 2와 요거 사이의 거리가 이제 지름이니까요. 자, 분모는 루트 2분의, 자, 여기 피타고라스 그거 분의, 자, 여기다 0하고 마이너스 2를 대입해서 정리하면 4네. 그치? 4의 절대값 4. 자, 요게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즉 2루트 2가 지름이다 이거야, 지름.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원의 반지름은 루트 2고, 그죠? 그리고 중심 좌표를 우리가 생각을 할 건데, 음? 중심의 좌표를 모르잖아요. 그죠? 그죠? 중심의 좌표를 몰라. 근데 서로 평행하니까, 얘네들이 서로 평행한 거니까 중심은 분명히 얘네들 사이로 요렇게 지나가야 될 거고, 그지? 요 중에 있어야 될 거고, 여기가 2였고 여기 마이너스 2니까 y절편이 0인 그런 점을 지나야 되니까 y는 x 위에 중심이 있어야 될 거다라는 것 정도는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중심의 좌표가 a, a입니다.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겠다고.
이해되나요? 기울기가 둘 다 1이니까, 그죠? 기울기가 둘 다 1이니까 중심 자체가 y는 x 위에 있어요. 얘랑 얘랑 얘네 둘과 평행한, 그지? 평행해야 돼. 왜냐면 이 거리가 같아야 되니까. 그죠? 요 거리랑 요 거리랑 같아야 되니까. 이해되나요? 그렇게 돼야 되잖아. 그지? 여기 얘는 요 직선과 평행한 직선 위에 중심이 어딘가에 놓여 있어야 되겠다 라는 거니까. 그죠? 근데 이제 여기는 y는 x 플러스 2고 여기는 y는 x 마이너스 2니까 x 플러스 2고 x 마이너스 2니까 가운데로 지나가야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길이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laughs> 그래야 되니까 원점을 지나는 y는 x 위에 있어야 돼. 그래서 중심은 a, a야. 반지름은 루트 2야. 그죠? 그리고 원점을 지난대. 그러면 이제 식을 세워보면 x-a의 제곱 플러스 y-a의 제곱은 r제곱인 2인데 이게 1,1을 지나야 되니까, 아, 0,0을 지나야 되니까 0, 0 대입하면 a제곱 a제곱, 자, 2a제곱이 2가 됩니다. 여기다 이제 0,0 대입한 거야. 그죠? 원점 지나야 되니까. 자, 그러면 a제곱은 1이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중심의 좌표가 1,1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입니다. 라는 거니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면 되겠죠. 아까 얘기한 대로 중심 좌표 똑같이 나오죠. 됐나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풀어도 되고 이렇게 식을 세워서 풀어도 되는데, 식 세워서 풀 때도 요 중심 좌표를 a, a로 놓는 게 이제 좀 필요하거든. 예, 요거 얘기를 좀 자세하게 했어야 되는데, 이 중심 자체가 이 두 평행선의 가운데로 지나가는, 그지? 이 평행선과 평행하면서 가운데로 지나가는 그런 직선 위에 중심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 그거를 좀 파악을 해주시면 중심 좌표를 a, a로 놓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됐죠?